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이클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I-Pro five 타입이 있습니다. 세탁기 건조기를 선택하세요. 그런 다음 최근 프로그램을 확인할 수 있고 즐겨찾기를 클릭하거나 모든 프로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세탁 사이클, 건조 사이클 또는 세탁 및 건조 사이클을 사용하고 싶다고 선택하세요. 프로그램을 선택하세요. 그리고 저기 보시면 다른 설정들이 있어서 세탁 강도를 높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세탁 강도, 회전 속도, 압축기, 그리고 건조 수준이 있습니다. 또한 pre-wash를 활성화하려면 더 많은 옵션 설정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. 기능을 선택한 다음 지금 시작을 클릭하거나 여기에서 지연 시작을 설정하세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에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. 정말로 그렇습니다.